지난주 강의 주제는 대홍수의 영적 배경과 그리고 그에 대한 성도의 어, 교훈에 대해서 공부했죠. 거룩한 계보인 셋의 후손마저 완전히 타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아와 그 아들들만 제외하고 모두가 하나님의 영이 거할 수 없는 육신, 육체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을 하죠. 오늘 강의 주제는 홍수 과정과 그 결과가 이 지구촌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가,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고 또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칠 장 십일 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아, 그래서 지금 칠 장 십일 절에 하늘의 창문이 열리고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 그리고 사십 주야를 비가 내렸다. 아, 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말씀 한 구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구 절로 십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모습이 지구의, 어, 초기 지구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어, 모인 물은 바다이고 그리고 묻은 땅이다. 이렇게, 어, 이, 지금 하나님께서 그렇게 초기 지구를 창조를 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조각으로 땅이 분리가 안 되었다는 뜻이죠. 한 곳으로 모인 것이 묻이고 그 다음에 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기 지구의 모습은 한 통의 땅이었어요. 한 통, 조각조각 이렇게 분열된 땅이 아니고 한 통의 땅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대륙은 이제 다섯 조각으로 이렇게 큰 대륙으로 나누어져 있죠. 그래서 유라시아라고 그래요. 유라시아. 유라시아는 유럽과 아시아를 유라시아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 대륙, 그 다음에 아메리카 대륙, 그리고, 어, 오세니아 대륙, 그리고 남극, 이렇게 다섯 조각으로 나누어져 있죠. 이게 이제, 어, 창조 시에는 이렇게 조각조각 나누어지지 않았다. 그런데 한 통이었다. 이게 육지였다. 아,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지금은 이렇게 대륙, 다섯 대륙으로 나누어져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유라시아, 지금 유럽과 아시아의 이 대륙은, 어, 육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륙 중에서 가장 큰 그런 대륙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대양, 그러니까 오세니아는요, 어, 일만 개가 넘는 섬들로 구성되어졌어요. 그러니까 남태, 남태평양이라고 얘기를 해요. 요게, 어, 그 오세니아고, 그리고 남극은요, 지금 현재 남극 대륙은 구십팔 퍼센트가 얼음 지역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살 수가 없는 지역으로 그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어, 창조 시에는 육지가 한 통이었는데 지금은 분리가 된 상태죠. 그럼 원인이 있겠죠. 그냥 갑자기 그렇게 어, 다섯 조각으로 분리가 된 대륙이 아니, 아니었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대홍수 사건에, 어, 사건 때 이렇게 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창세기 칠 장 십일 절 보면 오늘의 주제의 말씀, 어, 이 대홍수에 의하여서 그리고 어떻게 이 지구촌 그 영향이 미쳤고 지금에까지, 지금 현 시대까지 지금 대홍수 때에 일어난 이것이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 먼저 지구 속을 좀 살펴보아야 되겠는데, 어, 이 말씀이 이해가 되려면 지구를 좀 살펴봐야 돼요. 원지구를. 지구촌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는 제가 그림도 못 그리는데 대충 좀 그려봤어요. 우리의 지구를 좀 살펴보면 여기는 내핵, 그 다음에 여기는 외핵, 이거를 맨틀 지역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기 땅을 내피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외핵은 뭐로 구성되어 있느냐면 액체 상태이고, 액체 상태로 금속이에요. 요게 금속. 그 다음에 내핵이 있고요. 이거는 고체 상태 금속입니다. 그리고 이 맨틀은, 요 맨틀 지역이, 아, 지금 요거는 상부, 상부 맨틀, 요거는 하부 맨틀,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맨틀. 그래서 총, 그러니까 상부, 하부 자체를 그냥 맨틀이라고 그래요. 맨틀. 요거는 상부 맨틀, 하부 맨틀로 되어 있는데 이, 이 하부 맨틀이 마그마, 마그마 들어보셨죠? 이 마그마가 폭발하면요, 이제 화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암석이 나오잖아요. 용암. 요게 이제 식으면은 이제 바위가 되죠. 이 마그마 지대가 이 하부, 그러니까 맨틀 지역의 하부 지역에서 마그마가 있습니다. 이 마그마를 이곳에서 생성을 하죠. 그리고 이제 요거 내피층은 땅이에요. 그러니까 지구는 내핵, 외핵, 맨틀인데 맨틀에서 상부와 하부 맨틀로 되어 있고 이 하부는 마그마 지역이다. 그래서 이게 터져 나오면 어떤 틈 사이로 터져 나오면 이것이 화산 폭발도 되고 또 용암이 분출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 대략 지구 그 저기 안 깊숙하지 우리가 좀 살펴보았는데, 근데 저는 어, 이런 지질학자도 아니고요. 지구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렇지만 성경을 해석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에서 상식선에서 제가 좀 알아본 것이죠. 어, 지금 어, 그 내피층에서 내핵까지는 지금 학자들은 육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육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마그마가 있는 거기 맨틀 그 지역은 삼백 킬로미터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깊죠. 그러니까 만약에 화산이 폭발을 하잖아요. 그 마그마 그 맨틀 지역에서 삼백 킬로미터로 뚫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구가 생성되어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즉 지하수나 암반수보다 훨씬 깊은 곳에서 깊은 샘이 터져 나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칠 장 십일 절에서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 그 얘기는 맨틀 지역에서부터 그렇게 터져 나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삼백 킬로미터 그 땅속 그 깊은 곳에서 깊음의 샘들이 터져 나왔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 이 맨틀 내피층에 이 맨틀에 물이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할 만한 그런 증거물에 따르면 엄청난 양의 물이 있었다, 그렇게 학자들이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깊은 샘이 아니었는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깊음의 샘들이 터지면서 창조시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에, 어, 맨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한 통으로 되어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에 이 땅은 이때에 파괴되어서 그 원래, 그러니까 원래 대륙 한 덩어리로 있었던 이 대륙이 깨어지면서 조각들은 이게 수천 마일로 흩어지고 그리고 서로 분리가 되었다. 어, 그러나 그 원 조각들, 이렇게 이제 제가 아까 다섯 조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핵심 조각들은 남아 있어가지고, 어, 이것들이 중심부를 이루면서 지금의 대륙이 되었다, 그렇게 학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았을 때 노아 대홍수는 인류와 그리고 동식물의 멸망과 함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던 그 지구마저도 엄청난 수난을 당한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지각 변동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칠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칠 장 십일 절을 보면은 깊음의 샘들이 터져 나왔고 그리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 굉장히 문학적이고 시적인 표현으로 썼어요. 근데 그냥 지각 변동이 일어난 것, 그리고 하늘의 그 창문이 열린 거에 대해서 한 줄로 그냥 칠 장 십일 절 한 줄로 끝내버렸어요. 그런데 이 한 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하나님께서 지구를 창조한 것이 완전히 파괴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일 장 육 절 칠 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궁창 아래의 물도 있고 그리고 궁창 위의 물을 나누게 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제 궁창 아래에는 이제 땅의 물과 바닷물이라든가 강물이라든가 뭐 호수라든가 이런 물들이겠죠. 그런데 이제 그것은 뭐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어, 궁창 위의 물은 그럼 어떤 물이냐? 그 궁창의 물이 쏟아져 내렸다고 하는데 그 궁창의 물은 뭐냐? 이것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궁창은 이제 히브리어로 마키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라키아라고 그러는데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권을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넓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그 넓은 그 그러니까 그 펼쳐진 곳을 그런 이렇게 궁창이라고 하는데, 어, 어떻든 그러니까 넓게 펴져 있다. 그러니까 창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을 궁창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어로 보면 이것은 대기권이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궁창 대기권. 그럼 대기권은 또 뭐냐? 공기가 있는 지점까지가 대기권이 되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조금 어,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지금 대기권을 이렇게 예전에 우리가 뭐 공부 좀 했습니다. 근데 그것을 좀 상식선에서 제가 이렇게 잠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게 어, 지금 여기 이제 땅이고요. 땅 위에 여기서 여기 전체 열 권까지가 대기권이라고 그래요. 근데 어, 여기 땅에서부터 열 권까지 지역을 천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지상에서 십이 킬로미터까지는 대류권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대류권 이상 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까지가 오존층이고, 그러니까 이게 어, 성층권이라고 그래요. 성층권. 이것은 땅에서 여기까지는 오십 킬로미터, 여기는 대류권은 십일 킬로미터죠. 여기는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지점인데 그 중에서 오존층이 여기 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 요 지점이 오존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사실은 지금 오존층이 굉장히 지금 이거 설명하려고 그러거든요. 이 오존층. 그리고 중간권, 이거는 지상에서 팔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상, 그리고 열권 팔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이십, 이백 킬로미터 그 정도가 열권, 그리고 여기가 전부 다 뭐다? 대기권이다. 전체 합하면은 천 킬로미터라고 그래요. 아마 이제 천 킬로미터 이상이면은, 어, 대기권 이상 지나가겠죠. 그런데, 어, 이 궁창은 이제 나키아, 두들겨서 넓게 펴진 곳이다. 그래 모세 시대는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여기 이제 하늘을, 하늘을 이렇게 그러면은 이 궁창의 물은 지구 주위를 둘러싼, 어, 수증기층인 거예요. 수증기층. 그 수증기층이, 어, 이렇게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전체 지구를 수증기층이. 예. 그래서 이 수증기층이 전지구를 덮고 있는 모양인 거죠. 아, 이것을 모세는 라키아라고 했다. 그러니까 두들겨서 두들겨서 펴서 이렇게 넓게 펼치는 창공을 만들었다. 이것을 궁창이라고 설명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래 궁창과 위에 궁창인데 이것을 모세는 하늘 궁창이라고 설명을 했죠. 이 라키아, 이 궁창은 수증기층으로 온 지구를 막을 만들어 가지고 지구를 온실화 합니다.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 전체 지구를 온실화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퍼져나가겠죠, 하늘이. 이렇게 지구가 둥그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지구라고 하면 여기 지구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여기는 대륙권, 그다음 대륙권 이상은 성층권인데 성층권에서 이 오존층이 있다. 오존층은 어, 십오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상. 여기를 수증기층으로, 수증기는 다시 말해서 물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지구가 온실화가 되는 거죠. 우리가 하우스 재배할 때 보면은 이렇게 지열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또 위에서 빛이 내리면 여기가 어떻게 온실 효과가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뭐가요? 물방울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게 수증기가 이제 공기가 차가워지면 물방울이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 온실을 주셔서, 이거 오존층을 주셔서 수증기 방으로 전부 다 어, 궁창을 만드니까 사람이 살기 아주 쾌적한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동식물이 살기 가장 쾌적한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대체적으로 어, 이 지구가 어, 대기권이라는 것은 태양 직사광선이 지속적으로 가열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오존층이 있었기 때문에, 수증기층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 이제 학자들은 그것을 오존층이라 그러지 성층권이나 오존층이라고 얘기를 하지 수증기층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우리는 성경적으로 보기 때문에 어, 이 궁창이라는 것은 수증기층이다. 그러면 물이라는 거죠. 아까 하, 창문이 열렸다 그러잖아요. 하늘에 창문이 열렸다. 일반적인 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양의, 그러니까 지구를 덮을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지구를 덮을 수 있었다는 얘기는 많은 높은 산까지 이렇게 덮을 수 있는 그런 물의 양이 그때 쏟아져 내렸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오 절 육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덮었더라. 그렇게 어, 초창기 아주 창조 시에 그러한 지구 상태가 어떤 상태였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비가 내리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 오존층 성층권의 그 궁창이 어마어마한 그런 수증기 창으로 있기 때문에 온실 효과가 나니까 지열과 또 그 위에서 내려쪼이는 그 태양선, 태양광선에 의하여서 온실 효과가 일어나니까 비가 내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사람이 살만한 채소가 그리고 동식물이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쾌적한 환경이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안개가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시었더라. 적실 정도로. 그러니까 동식물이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러한 땅의 상태였다. 우리가 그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대기는 공기는요, 산소가 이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질소가 팔십 퍼센트. 그래서 어, 이 산소는 지금 우리가 계속 숨을 쉬어서 없애잖아요. 그러면은 이 산소가 어떻게 공급이 되느냐? 바로 동식물들이 광합성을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동식물 이렇게 틀렸고요. 식물이 광합성을 해서 산소를 배출하게 됩니다. 이 산소와 이 질소의 비율이 조금만 깨져도요, 생명이 살 수가 없는 상태가 돼요. 어, 산소 비율이 만약에 낮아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생명체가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불을 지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불은 산소가 있어야 지펴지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질소의 비율이 조금이라도 낮아지면요, 삽시간에 지구가 불바다가 됩니다. 어, 동물들이 호흡 매일 이렇게 산소를 하잖아요. 그리고 뭘 배출합니까? 탄산가스를 배출을 하고요. 또 어, 여기에 하나님께서는 식물을 두셔가지고 식물이 광합성해서 또 그 산소를 배출하게 해서 그 이 대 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팔십 대를 딱 하나님께서 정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비율이 깨지게 되면요, 우리 사람들은 또 동식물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권능이고 능력이, 하나님 하시지 않고는 어떻게 이것을 이 대 팔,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딱 모자람이 없이 균형을 맞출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창조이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어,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런 표현이 나와요. 요 얘기는 뭐냐면 질소의 비율이 낮아지게 된다면 삽시간에 불바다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께서 하나님의 날에, 마지막 날에, 심판 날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하늘과 땅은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하나님께서 보존하여 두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말씀이 베드로 삼 장 칠 절의 말씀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어, 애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는 심히 보시기 좋았던 이 땅이 어, 노아의 그 제, 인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대홍수 사건을 일으키면서 지금 하늘도 파괴가 된 거예요. 대기권도 파괴가 되고 그리고 땅도, 땅 지각도 파괴가 된 상태예요. 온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대로 보존을 하신다는 거예요. 왜? 언제까지? 사람들을 위하여서. 그리고 어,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때까지만 잠시 보존하여 두신다는 거예요. 온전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것이 베드로 어, 사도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는 그의 약속들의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현재 이 지구촌이 아니고요. 이거 망가진 지구촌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망가진 지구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래서 계시록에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계시록 이 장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망가진 이 대홍수 때 지각 변동이 일어났고 그리고 대기권도 완전히 망가진 이 상태로 하나님께서 보존을 하시지만 결국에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소망이 넘치는 말씀이죠. 석유를 통해서도 대홍수가 얼마나 어마어마했는지 좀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그 지금 보면 어, 베네수엘라, 사우디아라비아, 캐나다, 이란, 이라크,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 러시아, 리비아, 라이자, 그 외에도 미국 뭐 등등 많이 있어요. 근데 어, 제가 가장 석유가 많이 난 데가 베네수엘라, 어, 삼천이십팔억 배럴 이렇게 쭉 있죠. 그런데 이 쭉 있는 것은 어, 이게 미국 에너지, 미국 에너지 관리청에서 보고한 것을 제가 좀 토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바뀌었을 수도 있겠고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어, 중요한 것은 이 지금 석유가 어느 지역에 많이 분포가 되었느냐? 거의 지구의 육십 퍼센트가 어디에 있나? 중동 지역에 있다는 거예요. 중동 지역. 그러니까 페르시아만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많이 석유가 지금 매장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페르시아만, 그리고 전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 페르시아만 그 인근에 에덴 동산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러면 에덴 동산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분포가 되었을 것이고 그 중심으로 많은 동식물들이 있었을 거다. 그래서 대홍수가 일어날 때에 매장되었다는 거죠. 석유는 원료가 뭐냐면은 동식물이에요. 동식물.
이 동식물이 퇴적화돼서 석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짐승, 많은 사람, 동식물들이 지금 현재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석유를 지금 이렇게 퍼 올릴 정도의 매장이 되었다면 얼마나 많은 동식물, 사람들이 있었는가, 죽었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디에 가장 많이 석유 매장이 되었느냐? 바로 중동 지역이다. 에덴 동산을 전번에 설명을 했으니까 에덴 동산을 기점으로 한 것이 지금 중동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중동 지역에 석유가 가장 매장되었다는 것은 바로 가장 그곳에 사람들이, 동물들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또 동물들이, 식물들이 있었을 것이다. 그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오존층이 파괴되기 전에는 수증기층, 이 궁창의 물이 쏟아지기 전에는 굉장히 두꺼웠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동식물들이 지금보다 더 훨씬 키가 컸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주 압축된 아주 그 산소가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런 산소를 마시면요 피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백리길도 그냥 순식간에 달릴 수 있는 그런 힘, 그러니까 오래 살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경상 우리가 또 유추해 봤을 때에 대홍수 이후에는 사람의 수명이 그냥 급격하게 수명이 줄어들어요. 그런 것으로 봤을 때에 대홍수가 일어나기 전에는 사람이나 식물이나 동식물들이 엄청나게 컸을 것이고 또 굉장히 건강했을 것이고 그리고 에너지가 넘쳤다, 그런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도록 살아도 이게 이 몸이요, 이렇게 늙어버리면 살고 싶어도 못 살아요. 그러니까 몸이 빨리 안 늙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만큼 쾌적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홍수 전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학자는 구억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떤 사람은 뭐 십억, 뭐 한 육십억 정도 되지 않을까? 또 어떤 분은 뭐 백억에서 이백억 정도는 살았을 거다. 근데 뭐 어, 모르겠습니다. 뭐 그렇게 살았는지. 그러나 사람이 지금보다는 훨씬 건강했고, 그리고 오래 살았고, 오래 살면서 자손을 번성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은 인류가 살았을 것이다. 그렇게는 유추해 볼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석유 매장량을 좀 통해서 봤을 때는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깊은 샘이 터지면서, 그리고 어, 궁창에 물이 쏟아져 내리면서 지금 현재 수명이 어, 이렇게 이렇게 급속도로 이렇게 단축됐다는 거는 사람이 그만큼 살기 쾌적한 환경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완벽했던 이 지구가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화산이 처처에서 지금 나고요.
지진이 그냥 요즘에는 더 나지 않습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지각 변동에 의하여서 성, 그 맨틀이 깨진 거예요. 그래서 맨틀끼리 이렇게, 이렇게 부서졌잖아요. 그래서 대륙이 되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부딪힐 때 지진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다니면, 흘러다니면서 부딪히면 지진이 나고, 또 그 밑에 또 마그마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마그마권이 지반이 약한 곳, 그것을 분출해서 그 압력만큼 마그마가 막 쏟아져 나오면 그것이 뭐가 되냐면 화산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지금 온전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대홍수의 후유증이에요. 아직도 이 지구촌은 대홍수의 영향권을 받고 있다. 그리고 하늘의 궁창에 물이 쏟아졌다. 그 당시에는 인간 수명이 그렇게 오래 살고 최상으로 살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이었는데 지금은 오존층이 지금은 너무 낡아져 가지고 어, 그래서 구멍이 날 정도로 이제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가 될 정도의 이런 가운데 있, 있는 걸 봤을 때에 대홍수 심판은요, 지금도 저는 계속 영향권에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성도들은 이런 대홍수의 하나님 심판이 자연에 심어진 것을 우리가 보아야 돼요. 그러니까 홍수가 났다, 또 지진이 났다, 아니면 화산이 폭발했다, 그리고 오존층이 계속 지금 파괴되어져 가고 있다. 오존층이 파괴됐다는 것은 이것은 어마어마한 어, 인류의 그리고 지구촌의 재앙입니다. 이것을 바라볼 때마다 이 시대의 신약시대 우리 교회 또 성도들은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우리는 노아의 대홍수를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는 노아 시대의 이 대홍수 사건은 지금도 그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자연현상을 통해서 말세 지말에 징조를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보존해 두신 거예요. 그것을 보고 깨달으라고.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인류들이 또 특히 신약시대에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 안에 든 그리스도인 성도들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노아 시대의 사람같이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노아 시대 때는요, 하나님께서 백이십 년의 기간을 주셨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우니라. 근데 지금까지 예수님은 이천 년 동안 기회를 주신 거죠. 이런 때 우리 성도들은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아, 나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어요 하고 그렇게 살 것인가? 어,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원죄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원죄 문제는 해결되어져서 이제 법정상 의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너희들은 착한 행실로 살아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실로 죄를 범하는 거예요. 노아 대홍수 때도 행실로 범죄했어요. 무법지대가 되었고 하나님을 배도하고 모독하고 조롱하고 무엇을 했어요? 이 입으로 우리의 행실로 노아 대홍수 때의 사람들이 범죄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시대 예수님의 자녀들에게 백성들에게 행실, 올바른 행실, 거룩한 행실, 의로운 행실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라, 구원받는 자답게 살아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믿음만, 예수님 믿어요 믿어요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믿음을 열매로 드러내라. 어떻게? 그것이 빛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 가운데 있는 죄악 속에 살아가고 있는 육체가 되어버린 그들에게 빛을 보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노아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실 수 없는 더러운 삶을 살았어요. 더러운 행실을 하며 살았다는 거죠. 악한 행실을 하면서 살았어요. 마음만 그렇게 어, 악한 마음, 악한 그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니고 그러한 삶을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우리도 선한 행실, 깨끗한 행실, 의로운 행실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